When you make kimchi, you don't cook kimchi, but you make kimchi, right? 자, 김치는 cook이라고 하지 않고 불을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make라는 동사를 쓰게 되는데 when you make kimchi, 김치를 만들 때에는 you salt the cabbage and season it with red pepper powder 라고 하잖아요. 일단 소금으로 배추를 절여서 그 배추를 이렇게 고춧가루로 버무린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그게 다인가요? 아니죠. 그 안에 별의별 게 다 들어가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그 안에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을 집어넣습니다. 이제 김치 속을 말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속이란 말을 따로 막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일단 집어넣는다, 그냥 확확 넣는다 라고 해서 throw in, throw in 이란 동사구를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throw 하면 공을 던지는 게 throw잖아요. Throw. 근데 throw in 하게 되면 가볍게 툭툭 집어넣는다는 말이 됩니다. So they throw in all sorts, all sorts, 모든 종류의 of good stuff 라고 말씀하시면 좋겠어요. 아주 좋은 것들, 무도 들어가죠, 뭐 해산물도 들어가죠, 뭐 별의별 게 다 들어가잖아요. 자, 그럴 때 이런 거 그냥 일단 good stuff 라고 한다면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만 그래서 they throw in all sorts of good stuff 라고 큰 그림을 그려놓은 다음에 예를 들면 일단 절인 생선이라고 해서 이제 젓갈을 말하게 되는데 salty fish, salty fish가 들어가게 되고 radish, radish라고 해서 radish, 그렇죠. 여러 가지 뭐 무도 들어가게 되고 파도 있잖아요. 그다음에 green onions, green onions and other vegetables, 그리고 기타 등등 야채들이 들어간다 라고 설명을 뒤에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는 all sorts of good stuff, 모든 종류의 좋은 것들, 이를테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salty fish, radish, 그 다음에 green onions and other vegetables 라고 기타 등등 하고 설명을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They throw in all sorts of good stuff. Right, salty fish, radish, green onions, and other vegetables 라고 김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how to make kimchi 여기까지 설명 가능하겠죠? 많이 연습해 보세요.